나는 테니스를 잘 치기 위해 걸어 다닐 때 런지를 한다. 테니스는 발로 치는 운동이니까.
나는 테니스를 잘 치기 위해 계단을 뛴다. 테니스에서 체력은 정말 중요하니까.
나는 테니스를 잘 치기 위해 방송을 한다. 방송 신뢰도와 테니스는 양의 상관관계니까. 레딕
찬더러 더
솔리의 더
더 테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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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내 최초 고품격 테니스 방송 더 테니스. 날이 점점 쌀쌀해지는 초겨울에 시작합니다. 요즘 정말 추운데 그동안 어떻게들 지내셨나요?
아, 저는 요즘 좀 집안일을 좀 많이 했어요.
어우, 집안일이요?
네, 좀 한동안 제가 원래 집안일 담당인데 집안일을 좀 안 한 게 있어가지고 아, 또 말끔하게 또 세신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 청소광 브라이언 아시나요? <laughs> 네, 자꾸 찬더님 보는데 그 브라이언이 좀 약간 근데 좀 다, 닮, 닮지 않았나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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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요즘 많이 인기 있죠? 어. 좀 하면 비슷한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근데 전 그 정도는, 네, 그 정도는 아니고요.
That's nasty.
<laughs> 아, 무튼 그랬다.
<laughs> 네.
<laughs> 네,
아, 음.
아, 레딩님은요?
네, 레딩님, 네.
아, 저는 이제 일이 십이월 초가 되면 좀 바쁜데요. 이것저것 할 일 있고 이제 저도 마무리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솔리님은 요즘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하네요.
아,
저요? 그 저도 요새 전 또 추위를 많이 타는 체질이라 이제 웬만하면 나가지 않았습니다.
어.
그냥 집안에서 이불과 소파 위 담요를 왔다 갔다 하면서 지냈어요.
어. 그러니까 보통 테니스도 솔리님은 실내에서 치시더라고. 계단 뭐 이런데.
네. 오늘도 귀뚜라미 실내에 다녀왔고 내일은
아,
진짜 좋다.
다락원 실내에 갈 거고 어제는 개남 실내에 다녀왔습니다.
다락원. 아, 좋다. 개남. 어, 좋습니다.
네, 실내를 위주로만 다니고 네, 그렇게 있습니다.
역시 밖은 위험하니까요. 네, 네,
네, 이불 밖은 위험하죠?
네.
위험하니까.
<laughs> 오늘 오프닝 토크 뭔가요, 솔리님?
네. 네, 오늘 오프닝 토크는요. 저희가 더 테니스를 시작한 지 어느덧 다섯 달이 되어가는데요. 안드로이드 팟빵 기준 구독자 백 명을 달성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네, 다 같이 박수 한번 치고 저희 구독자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 벌써 저희가 다섯 달이 됐네요. 네, 어, 느낌으로는 일 년 넘게 한 것 같은데요.
네, 벌써 다섯 살 됐어요.
네.
네.
<laughs> 힘드셨, 힘드셨어요, 찬다로님?
<laughs> 아, 아닙니다. 아, 정말 어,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다섯 달. 네.
네, 일단은 저희 방송이 칠월 이일 날 첫 녹음을 업로드를 했잖아요. 그때 주제가 뭐였죠?
네, Who is goat? 누가 염소인가?
음. <laughs>
네, 그렇죠. 누가 최고의 테니스 선수인가 이거였죠?
네, 맞아요. 그때는 제가 참여했던 방송은 아니었었는데 재생 요청 수가 이천육백십칠 회로 최다 조회수 방송이었어요.
음, 아무래도 저희가 첫 방송이니까 제가 좀 어그로성으로 그렇게 좀 Who is goat 가장 이제 논쟁이 많은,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이게 논쟁이었어요. 논쟁이
음.
음,
많은 그 주제를 잡았었는데 뭐 악플도 많이 달렸습니다. 예상했지만.
네.
아, 네, 아무래도 첫 녹음이니까 뭐 아쉽긴 했고요. 어, 뭐 다시 한다면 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게요. 언제 한번 그 나달 팬 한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네, 네, 맞아요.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어쨌든 그 뒤로 저희 방송은 팟빵 스포츠 부문 십삼 위로 당당하게 자리매김하고 있고요. 테니스 부문이야 뭐 독보적이고 유일무이하게 일 위고,
우리밖에 없기 때문에.
어허, 네.
네, 우리밖에 없죠.
<laughs>
<laughs>
유튜브도 구독자 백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아, 네. 구독자 백 명이 이렇게 소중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저희 청취자님 백 분의 연령별 분포를 보면 오십 대가 오십삼 퍼센트, 사십 대가 삼십육 퍼센트, 삼십 대가 십 퍼센트로 집계가 되었고요. 어, 남성 비율이 칠십 퍼센트, 여성 비율이 삼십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이거는 이제 구독자 백 명의 비율을 이야기하는 건데 사실은 저희가 조회수가 뭐 천에 가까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 영상을, 그러니까 녹음을 많이 들어주시거든요.
음.
음,
구독하신 분들의 비율이 이렇다는 내용이고요. 아무래도 좀 요즘은 가입해서 이렇게 음성으로만 라디오로만 듣는 것들은 좀 요즘 어, 트렌드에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하루빨리 영상으로 좀 만들 수 있는 여건이 갖춰졌으면 좋겠고, 아이폰, 안드로이드 비율도 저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아이폰으로 들으시는 분들이 칠십 퍼센트, 안드로이드 앱으로 들으시는 분들이 삼십 퍼센트로 집계가 되었네요.
네, 저는 이것도 말씀드려보고 싶었는데 그 다른 나라에서도 저희 방송을 많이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일본, 미국, 포르투갈, 캐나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집계 잡힌 적이 있었거든요.
오,
네, 혹시 저희 방송 들으시는 해외 팬들께서 인증해 주시면 저희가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고 싶은데 댓글이나 디엠, 이메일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어, 저 이거 사우디아라비아 되게 놀랐어요. 이거 사우디아라비아도 물론 테니스 라시드나 뭐 이렇게 이벤트 경기도 많이 했었잖아요.
오,
네네.
네네네.
제 생각에는 여기 뭐 출장이나 여행 가시는 분들이 여기서 좀 이제
네.
뭐,
일을 보시면서 들으시는 게 아닐까, 아니면 또 여기 일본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교민들도 계시고 하니까
네네.
네.
그렇게 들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청취자님들의 많은 응원 덕분에 저희가 즐겁게 방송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너무 감사한 구독자님들에게 자그마한 이벤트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팟빵 구독 인증, 팟캐스트 팔로우 인증, 유튜브 구독 인증 이미지를 더테니스 인스타그램 메시지 또는 더테니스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열 명을 선정해서 지난번 제가 소개해드렸던 멋진 이천이십사 년 노모어베이글스코어 테니스 달력을 선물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참여 기간은요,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고요. 당첨자 발표는 십이월 십사일 목요일날 네, 당첨자 발표가 있습니다. 어, 두 장 이상의 인증을 해주시면 당첨 확률이 높아지고요. 각 플랫폼당 인증 인정 이미지는 한 장입니다.
국내 최초 테니스 팟캐스트 더 테니스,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게스트님과 함께 방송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분이 나오셨을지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더 테니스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길었던 테니스 시즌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녹음일 현재 ATP 파이널도 마무리가 되었고 데이비스컵도 끝이 났는데요. 오늘 더 테니스에서는 ATP 파이널 결승과 테니스계의 월드컵인 데이비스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번 ATP 파이널 정말 재밌었습니다. 지난번 녹음 때 찬더러님이 그랜드슬램이나 ATP 경기 꼭 한번 보러 가고 싶다고 하셨었잖아요. 저는 이번 파이널을 보면서 그랜드슬램도 좋지만 ATP 파이널은 무조건 보러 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역시 한 해 동안 가장 성적이 좋은 여덟 명을 모으다 보니까 경기 수준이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 두 분은 어떤 선수를 가장 인상적으로 보셨나요?
아, 좀 뭐 조코비치죠, 뭐.
아, <laughs>
뭐, 네,
쪼코비치.
네.
또코비치. 저 조코비치가 또 조코비치 했다.
네.
음, 네.
저 그게 그 나이에 <laughs>
그 나이에.
그러니까요.
그 젊은 애들을 다 물리치고.
음. 거의 뭐 압도적인 경기력이었습니다. 한 번 지긴 했지만 저는 그래서 그 한 번을 이긴 게 이제 시너잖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시너를 좀 인상 깊게 봤는데 이제 파이널 ATP 파이널이 시너의 고향인 이탈리아 북부 토리노에서 열리기도 했고요. 시너도 좀 일방적인 응원을 받아서인지 더 힘을 낸 것 같습니다.
음.
저 역시 시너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조코비치는 원래도 좋은 성적을 거둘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잖아요. 알카라즈는 살짝 폼이 좀 죽은 것 같고요. 하지만 시너는 예선전부터 어, 치치파스, 조코비치를 꺾으면서 선전을 예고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예선 이 라운드 조코비치와 시너의 경기는 정말 명경기 중에 명경기였습니다. 조코비치가 시너와 스트로크 대결에서 밀리는 장면 정말 압권이었는데요. 경기 스코어도 칠 대 오, 육 대 칠, 칠 대 육으로 그랜드슬램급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시너는 루네까지 잡아내면서 조별리그 삼 승 무패로 사 강에 올랐고 조 이 위는 이 승 일 패를 한 조코비치였습니다.
사 강에 오른 다른 두 명의 선수는 누구였나요, 찬더러님?
다른 조에는 메드베데프, 즈베레프, 알카라즈, 루블레프 네 명의 선수가 조별 풀리그를 펼쳤는데요. 일단 루블레프가 알카라즈에게 역전패 당하면서 멘탈이 터졌는지 라켓으로 자기 무릎을 수차례 내려치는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찐텐이었습니다. 무릎에서 피가 주르르 흘러내릴 정도로 후드려 팼습니다.
어우.
맞습니다. 어, 이후 메드베데프는 즈베레프를 잡고 알카라즈가 메드베데프를 잡는 등 혼전 양상이 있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알카라즈가 조 일 위, 메드베데프가 조 이 위로 사 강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사 강 첫 경기 알카라즈 조코비치라는 올 한 해 주구장창 만나던 두 선수의 대진이 성사되었고, 시너와 메드베데프라는 top class base liner의 대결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미 저희는 결과를 알고 있긴 하지만 메드베데프와 시너의 사 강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정말 최정상급 베이스라이너의 환상적인 스트로크 대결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테니스가 지루하고 재미없다고 말할 수도 있는데요. 저와 제 아내는 이 경기를 보면서 호흡이 곤란할 정도로 극한의 스트로크를 직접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
저는 이 경기에서 시너의 자신감과 인내심을 느꼈는데요. 사실 메드베데프쯤 되는 선수와 경기를 할 때는 빨리 랠리를 끝내야 되겠다는 마음 때문에 조급해지는 것이 시너의 그동안의 문제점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오히려 시너가 스트로크의 우위를 가져가면서 더 느긋하게 인내심을 가지고 경기를 임했습니다. 예를 들면 스트로크를 치다가 드롭샷을 치고 메드베데프가 앞을 따라오면 로브, 또 메드베데프가 우세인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수비를 하면서 위닝샷을 날리는 모습이 정말 멋졌습니다.
네, 이 경기를 보면 어, 일단 시너가 브레이크를 한 상황을 보면은 전부 메드베데프의 포핸드 서브 범실로 나왔고요.
음, 맞습니다.
어, 시너가 메드베데프를 좌우 앞뒤 정신없이 공략을 하면서 경기를 잘 이끌어가지 않았나 싶네요. 반면 어, 정말 단단하게 승부를 잘 이어가면서 타이브레이크를 칠 대 사로 이 세트를 가져간 메드베데프였지만 삼 세트에서 조금은 싱겁게 자신의 범실로 경기를 내주게 되면서 ATP 파이널스 준결승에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알카라즈 조코비치 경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 경기는 일 세트 삼 대 삼까지 팽팽하게 이어오다가요. 삼 대 사 알카라즈 서브 조코비치 어드밴테이지에서 아홉 개의 랠리 끝에 알카라즈의 백핸드 범실이 나오면서 첫 브레이크를 조코비치가 성공을 했고요. 다음 자신의 서브를 잘 지켜가면서 일 세트를 조코비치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이 세트는 어, 일 대 일 알카라즈 서브에서 알카라즈의 공중으로 높게 날아가는 빗맞는 포핸드가 나오면서 이른 시간에 조코비치가 브레이크를 했고요. 삼 대 이 조코비치 서브에서 브레이크 위기가 한 차례 있었지만 멋진 패싱 샷으로 위기를 이겨내면서 게임을 또 가져갔고요. 이 대 사 알카라즈 서브 조코비치 어드밴테이지에서 스물다섯 개의 랠리 끝에 다시 조코비치가 두 번째 브레이크를 해냈고요. 결국 이 세트도 가져가면서 알카라즈를 이 대 영으로 이기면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네, 이렇게 결승전은 이탈리아의 야닉 시너, 세르비아의 조코비치가 만나게 되었는데요. 두 선수는 이번 결승전에 많은 것이 걸려 있었다고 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야닉 시너 선수는 이탈리아 북부 스키장에서 자란 선수거든요. 아무래도 홈코트라는 이점이 있고요. 조코비치 입장에서는 페더러와 동률인 파이널 우승을 육 회에서 칠 회로 앞서 나갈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 있었죠. 또한 조별 예선에서 시너가 조코비치를 한 차례 잡아냈기 때문에 과연 조코비치가 어떤 경기력을 펼칠지도 관심사였습니다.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것 없다 라는 고사성어가 있잖아요.
이번 결승전이 딱 그랬습니다. 메드베데프를 좌우 뺑뺑이 돌리던 시너의 스트로크를 오히려 조코비치가 그대로 활용하면서 시너가 경기 내내 수세에 몰렸고요. 결승전이라는 압박감 때문인지 샷에 대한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보였습니다. 어, 조코비치 시너 경기를 어, 짧게 리뷰해 보자면요. 어, 전체적으로 경기를 보자면 앞서 말씀드린 시너와 메드베데프 경기 양상과 비슷했습니다. 시너의 포핸드, 백핸드, 서브의 범실이 각각 한 개씩 나오면서 어, 총 세 번의 브레이크를 내주면서 패배했고요. 어, 일 세트 일 대 이 시너 서브에서 사십 십오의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포핸드 범실로 조코비치에게 게임을 내줬고요. 이 포인트가 쭉 이어오면서 육 대 삼으로 조코비치가 일 세트를 가져갑니다. 이 세트는 영 대 영, 어, 시너의 백핸드 슬라이스 범실이 나오면서 러브 게임으로 첫 서브 게임부터, 어, 브레이크를 내주게 됐고요. 포인트를 잘 이어오다가 삼 대 오 시너의 서브 삼십 사십 상황에서 더블 폴트가 나오면서 육 대 삼, 육 대 삼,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조코비치가 ATP 파이널즈 우승을 하면서 통산 일곱 번째 우승을 달성하였습니다.
네, 이로써 말씀드린 대로 조코비치는 일곱 번째 ATP 파이널 우승을 차지했고요. ATP 랭킹 일 위도 사백 주를 넘기고 있습니다. 이제 올해 남은 대회가 아이티에프에서 주관하는 데이비스컵 뿐인데 마침 월요일에 데이비스컵이 마무리가 되었죠?
네, 데이비스컵은 국가대항전 테니스 경기잖아요. 우리나라가 스페인에게 아쉽게 패한 그 대회인데요. 데이비스컵에서도 조코비치와 시너는 다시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시너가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이게 일, 이 세트 사이좋게 가져가고 삼 세트에서 조코비치가 어, 매치 포인트를 세 개인가 잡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모두 시너가 세이브를 하면서 결국 시너가 조코비치를 단식에서 잡아내고요. 복식에서도 어, 조코비치와 시너가 맞붙게 되었습니다.
복식에서도 어, 둘이 맞붙었었는데 어, 탑클래스 선수들이 국가를 위해 복식을 하는 이색적인 장면도 있었네요.
네, 그래요. 올해 시너와 조코비치는 연말에 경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로마 오픈인가 거기서 둘이 히팅 파트너를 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 로마 오픈 그 마스터스죠. 마스터스 천 대회에서 둘이 이제 클레이 대회에 앞서서 연습 코트를 빌려서 경기하는 그게 실시간으로 유튜브에 생중계가 됐었어요. 그래서 되게 많이 화제가 됐었는데 top class 선수들은 서로 서로 연습 상대가 돼주기도 하는데 조코비치는 시너, 알카라즈, 루블레프, 루네 등등과 히팅 파트너를 자주 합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연말에 시너랑 함께 경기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잦아요. 이제 시너는 이탈리아의 소네고 선수랑 짝을 이뤘고 조코비치는 케마노비치라는 선수와 합을 맞췄는데요. 어, 결과는 이탈리아의 압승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소네고 선수가 케마노비치보다는 어, 조금 더 실력이 있는 것 같고요. 조코비치보다는 시너의 전위 움직임이 조금 더 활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 스코어 육 대 삼, 육 대 사로 이탈리아가 낙승을 거뒀습니다.
이로써 이탈리아와 호주의 결승전이 성사가 되었는데요.
호주의 알렉세이 포피린과 이탈리아의 마테오 아르날디의 단식 경기에서 아르날디가 승리하고 알렉스 드미노와 야닉 시너의 경기에서 시너가 승리하며 이탈리아가 사십칠 년 만에 데이비스컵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저희는 데이비스컵에서는 사실 야닉 시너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세르비아를 사 강에서 야닉 시너가 무려 이 승을 거두면서 탈락시켰고, 결승전에서도 어, 그 알렉스 드미노를 이 대 영으로 손쉽게 잡으면서 이탈리아에게 우승컵을 안겼는데요. 시너는 지난 구월 이후 자신을 제외한 탑 텐의 아홉 명 선수를 모두 꺾었다고 합니다. 특히 랭킹 일 위였던 조코비치를 거의 두 달 사이에 두 번이나 이겼고요. 이런 식으로 환상적인 시즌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이로써 올해 테니스 시즌이 성대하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한 해 동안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선수들은 이로써 한 달간의 긴 휴식기에 돌입을 하게 됩니다. 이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는 느낌이 물씬 풍기는데요. 일 년간 수많은 대회에서 멋진 장면을 만들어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전 세계 테니스계의 뉴스를 전달합니다. 테니스 이십사 세븐. 요즘 테니스계를 뜨겁게 달군 뉴스는 무엇인가요?
한동안 높은 티켓 가격과 불합리한 환불 정책으로 말이 많았던 유티에스 서울이 결국 대회를 취소하였습니다. 대회를 주최한 플레저 측은요, 호주 항구의 파업과 사이버 공격이라는 문구를 써가면서 대회 취소에 대한 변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주최사의 무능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야닉 시너와 조코비치가 맞붙은 ATP 파이널 결승전이 또 하나의 기록을 썼습니다. 바로 동시 시청자 수인데요. 무려 육백육십만 명이 다양한 온라인 매체를 통해 두 선수의 불꽃 튀기는 랠리를 지켜봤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실 수 있는데요. 유튜브 채널 테니스티비에 가시면 하이라이트 영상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조코비치가 집을 샀습니다. ATP 파이널즈를 일곱 번째로 우승한 조코비치는 대회가 끝나자마자 스페인의 말라가의 새로운 집으로 향했습니다. 조코비치가 구매한 저택은 스페인 말라가시에 속한 마르베야 지역이고 인구가 고작 십만 명인 아주 조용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박형, 나도 초대해 줄 수 있을까?
래딕 찬더러 솔리의 더 테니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방송도 기대해주세요.